골프하면서 바록스를 안 바르세요?
어깨와 목에 발라요.
무릎에 늘.
골프 전후
발목과 팔꿈치.
프로들은 바록스를 꼭 바릅니다.
바로 스르르.
얼굴엔 선크림, 몸에는 바록스.
안녕하세요. 노기자 주기자의 난장판 MC 유혜연입니다. 오늘 모신 특별 게스트는요, 여러분 정말 굉장합니다. 2006년 도하 아시안게임 금메달, 2010년 일본 프로골프 투어 상금왕, 2011년 KPGA 상금왕 등등 여러분 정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프로골퍼 김경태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3개밖에 얘기를 안 했지만 이 외에도 정말 화려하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외운 게 그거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프레지던트컵도 그렇고 로얄 트로피도 그렇고 이 양용은 선수하고 조를 이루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네.
양용은 선수 뭐 어떤 선수 같아요? 같이 플레이를 해보면.
이제 워낙 스타일이 조용조용 하세요. 그리고 사실 또 저는 한일전 때 처음으로 이제 그린 읽는 거를, 아, 이렇게도 그린을 읽을 수 있구나 할 정도로 그린 읽는 법을 굉장히 많이 배웠어요, 제가.
음, 음, 양프로한테.
네, 사실 연습 때까지만 해도 그냥 연습 때는 사실 코스 공략이라던가 뭐 이런 쪽으로 많이 말씀해 주시지 경사 읽는 거는 말씀을 잘 할 기회가 없거든요, 사실. 근데 한일전 때는 같은 팀이다 보니까 이제 옆에 와서 보시는데 이제 경사 읽는 것도 많이 배웠고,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좀 이제 배울 점이 굉장히 많은 분인 것 같아요.
음, 평생을 안 가르쳐 주다가 결국 일요일 하니까 알게
그런데 이게 그 양용은 선수랑 둘이 이제 콤비로 많이 활약을 했잖아요.
네.
경기 내용을 보면 사실 결정적인 승부처에서 김경태 선수 활약이 더 돋보여요. 퍼트를 많이 집어넣는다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양용은 프로가 어떻게 보면 좀 저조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오늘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결정적인 퍼팅 같은 거라든지 도움을 또 많이 받은 게 있긴 있었네요.
그러니까 로얄 트로피에서도 마지막에 벙커에 빠뜨렸잖아, 양프로는. 너 막,
타이거즈 선수가 부담을 갖는 것 마찬가지로 양프로님도 그런 로얄 트로피에 오면은 무조건 잘해야지 본전이기 때문에요. 근데 또 저는 한 분 믿을 분이 있으니까 믿고 가는 거예요, 그냥. 요번에 로얄 트로피 때도 그랬고, 꼭 포볼 경기 때는 제가 먼저 티샷을 해요. 그리고 연장에서도 제가 먼저 티샷을 했고요. 그러니까 일단 저는 내가 못 쳐도 뒤에서 잘 칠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 있게 가니까요.
잘 치니까.
또 거기에 결과가 잘 따라오는 것 같고, 양프로님은 두 번째로 마지막에 이제 제가 못해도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 거기서 좀
이 후배한테 부담을 먼저 주는 거 아니야? 먼저 치라고 그러는 거야?
그럴 수도 있어요.
자기 피해가려고?
<laughs> 잘 보살펴주는 것 같으면서 자기.
아, 그러니까.
2011년에 그 정규 시즌 끝나고 나서 이제 임시회원 자격을 얻고 이제 6만 불만 더 벌면 PGA 카드를 손에 쥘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가을 시리즈를 안 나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4개 대회를. 그러면서 신한동해 오픈하고 한국 오픈하고 일본 오픈 이렇게 일정을 갔는데 그 결정에 대해서 그 당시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나?
네. 제가 딱 그 윈덤 챔피언십을 마치고 정확히 상금 랭킹 125등이었어요.
챔피언십.
사실은 다 초청을 받았었어요. 네, 받았는데 딱 그 경기 때 이제 저 메인 스폰서인 신한동해 오픈이 첫 번째 주였고, 한국 오픈은 제가 7월 달부터 약속이 돼 있었어요, 나가기로.
그렇지. 예.
그리고 일본 오픈은 제가 디펜딩 챔피언이었어요. 그래서
다 또 무슨 사연이 있었네.
이유가 있네.
<laughs>
좀 가고 싶은 마음이 많았는데 좀 어떻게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또 마지막 대회는 이제 세계 대회를 제가 초청을 해달라고 해놓고 취소를 했잖아요. 대로 마지막 대회는 그쪽에서 캔슬을 났어요. 그러니까 초청을 해놓고 사실 한 개 대회로 뭐 승부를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준비를 다 하고 있었는데 그쪽에서 통보가 왔어요. 이제 안 된다. 네, 그래서 좀 아쉽게 됐죠.
사연이 참.
지금 그 4개 대회를 다 나왔더라면 지금쯤 김경태 선수가 PGA에서 활약하고 있을 텐데, 근데 정말로 그게 아쉬웠단 말이에요.
네. <laughs>
자, 이 시계를 돌려서 그 당시로 멀리건을 준다라고 하면 어느 걸 선택하겠어요?
네.
난 신한동해 오픈 나간다. 아니면 미국의 가을 시리즈를 간다.
어렵다. <laughs>
아니, 근데 이 부분은요, 얘기하면 안 돼요.
민감해서?
민감해.
네, 얘기하면, 방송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또 새로 계약돼야 돼.
네. 네, 이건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어떤 대회가 좀 기억에 남고, 아, 이 대회는 진짜 이제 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든 적이 있어요, 혹시?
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좀 배불른 소리일 수도 있는데요.
성적도. 네.
저는 브리티시 오픈 진짜 가기 싫어요. <laughs> 네, 진짜로 작년 2012년에도 갔다 왔는데 아버지가 플레이어 이제 배지 같은 거를 줘요. 그래서 제가 캐디한테 줘버렸어요. 너 기념으로 가지라고. 이제 제가 원래 그런 큰 대회를 가면 다 챙겨가지고 오거든요.
맞아요.
근데 어딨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캐디 줬다고 그냥.
그 정도.
근데 진짜 너무 심심하고 외롭고 공도 안 맞고 막 이렇게 또 끝났는데 그 런던 공항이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최악이었구만, 뭐든지. 히드로 유명하지.
히드로는 만만치 않지.
네, 또 오지도 못했어요. 바로 끝나고 탈락하고 와 오고 싶은데 가지도 못하고, 아 정말 너무 가기 싫은 곳은 거기. 물론 또 근데 안 가면 가고 싶겠죠. 일단 메이저 대회고 선수들이 너무 가고 싶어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가고는 싶은데 너무 힘들어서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힘들었고, 매번 가고 싶은 대회는 마스터즈고요. 주말에는 갤러리들 이렇게 홀과 홀 사이로 걸어가는 길이요. 거기서 잔디 썩은 냄새가 나요. 하도 밟아가지고요, 사람들이. 되게 코스가 이쁘잖아요. 근데 거기 갤러리들 보면요, 진짜 골프 칠 맛이 나요, 가면은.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배상문 선수는 마스터즈 가가지고 기념품만 몇백만 원 사왔다는데 본인은 어느 정도?
네. 저도 처음에 저 두 번 갔는데요. 처음에 갔을 때도 저도 몇백만 원씩 샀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가면요, 제일 좋아할 선물이고, 또 제 것만 저는 진짜 몇백만 원씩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지금 막 진열해 놓고 했는데 처음 갔을 땐 너무 좋았거든요. 정말 아 내가 마스터즈를 나왔구나 진짜. 어떻게 너무 좋은 거예요. 시합 한다는 자체가. 뭐 작년에는 너무 아쉽게 컷탈락하고 했지만 그냥 간다는 자체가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그 경기는.
마스터즈 가는 길이 좋구나.
네.
올해는 초청장 받았나요?
아쉽게.
일단 올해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초반에 바짝 하면은 또 찬스는 있으니까요. 네, 좀 틀려요. 이건요, 참을 수가 없어요. 지면은 이게. 또 바로 해야 돼요. 다음 판, 다음 경기를.
보면 패션 스타일이 약간 좀 아저씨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못 입는 것 같지는 않은데.
못 입는다는 얘기는 아니었어.
<laughs>
이 홍순상 프로가 꼭 이 질문 한번 해달라고 했는데 김경태와 티팬티 과연 이게 무슨 연관이 있는지 이게 궁금해 이게.
네.
<laughs>